반갑습니다. 난청솔 곽영관 인사 올립니다. 오늘 상품은 가명 홍귀비 명명품 전시작품 포함해서 상품 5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엽성복륜 명명품 남산관입니다. 조그마한 신촉 포함해서 4촉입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좋은 듯합니다. 최상작으로 보셔도 될 듯합니다. 상작 4촉에 신촉이 덜 자란 신촉 포함해서 지금 조그마한 덜 자란 신촉 포함해서 현재 4촉입니다. 조그마한 신촉 화려한 복륜무늬로 예쁘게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늬 또한 아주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초마 입장으로도 아주 복륜이 깊게 예쁜 무늬로 잘 들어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신촉 다음 촉 호복륜 형태의 이제 무늬가 들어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신촉이 입장수가 4입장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예쁜 무늬로 잘 들어있습니다. 신촉 다음 구촉입니다. 신촉 다음 구촉 입장수가 6입장으로 튼실한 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촉 다음 구촉 입장수 6입장 최상작으로 보여집니다. 무늬 또한 예쁜 무늬로 잘 들어있습니다. 세 번째 촉입니다. 세 번째 촉 또한 입장수 5입장으로 튼실한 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입장수 5입장 세 번째 촉입니다. 맨 뒷대 모촉입니다. 입장수 4입장입니다. 맨 뒷대 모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입장수 4입장입니다.
전체적으로 최상작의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무늬 또한 예쁜 무늬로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앞대 초 벌브 상태 건강합니다. 9초 벌브 상태 굉장히 잘 연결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세 번째 촉입니다. 벌브 구경 상태 건강합니다. 세 번째 촉에 벌써 정화 잡아놓으니 큼지막하게 달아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맨 뒷대 모촉입니다. 맨 뒷대 모촉도 벌브 상태 양호한 걸 보입니다. 좀 애가 자마눈도 형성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맨 뒷대 모촉입니다. 조그만한 신촉 다음 촉입니다. 9촉. 애가 자마가 형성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인 뿌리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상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남아있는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단단한 상태의 뿌리만 남아 있습니다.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단단합니다. 뿌리 상태, 지금 현재 남아있는 뿌리는 단단하고 건강해 보이는 뿌리만 현재 남아 있습니다. 조그만한 신초, 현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건강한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촉 조그만한 뿌리입니다. 전체적으로 검은색을 약간 띄고 있지만 다음 신화 밖에는 양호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최상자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작품성으로 만들 수 있는 세력으로 보여집니다. 2026년도 가을대전 전시 출품작으로 준비를 해보고자 합니다.
홍화 명명품 대홍관입니다. 최상작으로 보여집니다. 7촉 정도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꽃대 3대 달려 있습니다. 올해 신촉은 최상작으로 튼실한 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맨 뒷대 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최상작 7촉, 전체적으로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꽃대 3대 달려 있습니다. 꽃 보여드리겠습니다. 꽃대 1대 아주 튼실하게 달아서 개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꽃대 1대입니다. 꽃대 2대 건강합니다. 꽃대 3대입니다. 꽃대 3대 달아있습니다. 최상작 건강한 쪽에 꽃대 3대가 달아있습니다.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꽃대 3대하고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내년 봄 전시 출품하시면 우수한 성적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명품 명화, 홍화, 대홍관 꽃을 피워서 감상하였으면 합니다. 화형소심 명명품 만불소입니다.
내촉입니다. 만불소 엽성이 좋습니다. 신촉 다음 구촉과 3대 촉은 잎도 깨끗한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맨 뒷대 촉입니다. 맨 뒷대 잎장수 4입장입니다. 맨 뒷대 촉 잎장수 4입장. 맨 뒷대 벌브 상태는 조금 아쉬운 듯 합니다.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하지만 좀 신촉과 구촉 3대 촉은 깨끗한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맨 뒷대 촉 제외하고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꽃대 4대가 지금 현재 건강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꽃대 씌워드리겠습니다. 꽃대 한 대입니다. 2대, 3대, 4대입니다. 꽃대 4대 건강하게 달아 있습니다. 지금 현재 꽃대 4대는 봄에 정상 개화를 하셔서 전시에 출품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풍만한 화형에 아주 단정한 화형소심 만불소 꽃입니다. 잎 자태하고 꽃대 4대하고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2020년도 봄 전시회 출품작으로 준비를 해봄직합니다. 명품 명화 화형소심 만불소 꽃을 펴서 감상하였으면 합니다. 주금소심 가명 홍귀비입니다. 내촉입니다. 꽃대 2대 달려 있습니다. 올해 신촉은 세력을 받는 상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잎도 전체적으로 반점 없이 깨끗한 상태로 보여줍니다. 올해 신촉은 세력을 받는 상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잎장수가 6입장입니다. 신촉 잎장수 6입장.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건강해 보입니다. 올해 신촉과 구촉은 세력을 받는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뿌리 상태 TR율 세력이 좋습니다. 하지만 꽃대 두 대가 지금 현재 달아 있습니다. 꽃대 두 대가 꽃대 관리가 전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현재 무화통 상태에서 꽃대가 지금 현재 달아서 두 대 달아 있습니다. 주금색 화색은 꽃대 관리를 해야지만이 예쁜 화색으로 예쁘게 꽃이 피어서 전시에 출품을 하는데, 지금 현재 이 보이시는 이 꽃대 두 대는 봄에 개화를 해 보아야 어떤 화색으로 나올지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이 점 양해하시고 구매하셨으면 합니다. 촉수는 4촉입니다. 꽃대 두 대 달려 있습니다. 꽃대 관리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꽃대 두 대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점 양해하셨으면 합니다. 명품 명화 가명 홍귀비 꽃을 피워서 감상하셨으면 합니다. 복륜화소심 명명품 송죽입니다. 8촉입니다. 올해 신촉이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신촉이 올라오다 성장을 멈춘 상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였으면 합니다. 신촉 다음 촉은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검은 반점이라든가 이런 것은 없습니다. 맨 뒷대 촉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뒷대 촉입니다.
배양하신 분께서 배양 미숙으로 인해서 신촉이 성장을 하다가 지금 멈춰서 상품성이 좀 떨어진 듯 합니다. 참고하셔야 합니다. 신촉 성장 멈춘 상태에서 지금 신촉 포함해서 8촉입니다. 지금 배양 미숙으로 인해서 신촉은 성장을 멈춘 상태에서 관상미가 조금 떨어지지만 꽃대는 7대 달아 있습니다. 꽃대 7대입니다. 꽃대 씌워드리겠습니다. 꽃대 1대입니다. 2대, 3대, 4대, 5대, 6대, 7대입니다. 복륜화 소심, 송죽, 꽃봉우리 아주 예쁜 무늬로 개화를 준비하고 있는 듯합니다. 꽃대 다시 한번 씌워드리겠습니다. 꽃대 1대, 2대, 3대입니다. 4대, 5대, 6대, 7대입니다. 지금 여기도 포이 밖으로 복륜화 소심 송죽 무늬가 아주 예쁘게 잘 들어서 개화를 준비하고 있는 듯 합니다. 올해 신촉이 배양 미숙으로 인해서 관상미를 좀 부족한 듯 합니다. 성장을 하시다가 신촉이 멈춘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구입하였으면 합니다. 전체적으로 꽃대 7대가 달아 있습니다. 내년 봄 개화를 해봐야 어떤 형태로 꽃이 개화를 할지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이 점 양해하시고 구매하셨으면 합니다. 복륜화 소심, 송죽, 꽃을 펴서 감상하였으면 합니다.